안녕하세요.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SH 백이십 청도 전원주택 유등리 급매 저수지 조망 팔조령 터널 십 분, 용암 온천 오 분 내 위치한 청도주택 세컨하우스입니다. 물건번호 SH 백이십, 매물 금액 삼억 원, 대지면적 삼백삼십구 평, 건축면적 마흔세 평, 연면적 쉰여덟 평, 삼 미터 도로접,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일 층 방 삼, 온돌방 일, 주방, 거실, 욕실, 이 층 방 이, 욕실 이, 포인트 초급매물, 저수지 조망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본 주택은 팔조령 터널 청도 아이씨 차량 십 분, 청도 용암온천, 프로방스, 청도 와인터널 등의 관광지도 오 분 내 접근 가능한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가졌으며 선호도 높은 유등리에 저수지가 내려다보이는 곳에 위치한 청도 전원주택입니다. 본 주택은 삼 미터 도로에 이면이 접한 주택으로 약 삼백삼십구 평의 넓은 대지 위에 건평 마흔세 평, 연면적 쉰여덟 평의 넓은 구조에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조에 이 층으로 잘 지어진 아궁이 온돌방 포함 건강주택입니다. 본 건물 측면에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고요. 건물보다 약간 낮은 쪽 정원에 태양광 패널도 설치되어 에너지 절약형 주택입니다. 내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현장 방문하시면 사진보다 더 감탄하실 멋진 조망과 구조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SH 백이십 청도 전원주택 유등리 급매 저수지 조망 팔조령 터널 십 분, 용암온천 오 분 내 위치한 청도주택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대구 시내와 청도 아이씨에서 가까워 접근성 좋고 청도 프로방스 등 청도 유명 관광지에서 가까워 선호도 높은 곳에 위치한 주택으로 멋진 저수지가 내려다보이는 곳에 청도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, 자연 속 힐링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, 혹은 숙박업 전환까지 고려 중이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청도 세컨하우스 청도주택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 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